호이?
내 말이 되나?
뭐야, A인가?
아니 B rush 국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안 오네.
프리즌 어떻게 된 거야? 히오스로 따지면 mid 1렙 한타 같은 처럼 전통이라며.
너무 많아. 맞지.
넌 못 지나가.
야, 내 뒤를 막으면 어떡하노 니가?
심지어 졌어.
아, A가 좀 뚝심 있으면 좀 이겨야지 그래도. 이게 뭐고 이게? 한 명 잠수인가?
AFK래.
뭐야?
A에 있으니 그래도 A로 바뀌네.
어? 나 이런 형상 처음 보는데?
왜?
총을 맞으니까 갑자기 aim이 튕겨나가는데?
A 이렇게 호되게 당했으니까 B 오겠지?
맞지.
내 생각에 정신 못 차리고 계속 A에 있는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에이, 설마. 그렇다 한번 모르는 건데, 그럼.
이건 약간 철권 액자단 심리. 내가 봤을 때 무조건 A 다시 간다 쟤네들.
에이, 지랄하지 마.
봐봐, 또 A잖아.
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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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형님.
미안 미안, 쏠게.
아니, 뭔데? Nice. 에이, 설마 또 A로 오겠어?
에이, 이번엔 진짜 B지.
<laughs> 설마.
지랄하지 마. 이번엔 진짜 B지.
이번에, 아니, 이번 A야 아니야.
이번에 세단이 생각해도 B다.
이건 다시 A야. 왜냐면 쟤네들 또 A 와.
어, 또 A야.
아니, 이거 녹단 새끼도 아니고 뭔 계속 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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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만 하는 것도 아니고.
왜냐면 이거 무조건 액자단 심리로.
에이, 설마. 아, 이거 차단이 봐도 A다. 아, 이건 B다, 이거는.
아니, 내가 봤을 때 또 A.
이거는
제발. 아, 진짜 없어?
진짜 무조건 A지 진짜.
아, 진짜 미친 새끼들.
아,
와.
이게 바로 액자단 심리전. 무조건 A지. mid에 있을 듯.
어,
Mid에 있어 있어.
Wow, 점프하니까 헤드 뚫어버리네.
좋아. 아,
얘네들은 정신 못 차렸어. 아직 A야.
아, 진짜.
A A A A A A.
얘네들은 정신 못 차렸어.
얘네 무한 A야. 얘네 내가 볼 때 막 글옵 배운 친구들이야. A밖에 몰라. B가 있는지 몰라. 이 친구들 B의 존재를 몰라.
오! 오, wow, 맥스.
Shoot everything move.
왔다, A.
저 조지려고 그랬는데 없네.
Wow! 아, 마이너스 72. 아쉽다.
이제 B로 오지 않을까?
아니야, A에 있어.
아니, 뭐야. 벽드레드? 너무하네.
뭐야? 보여? 설치 안 하는 거니까 애들도 섬멸전 하려나 보네.
오!
나이스.
오, 엄청 침착하게 잘 쐈다. 와,
올 천사 컨트롤. 와.
근데 우리 완전 빅빵인데?
빅방? 박빙 아니야?
<laughs>
아니, 빅빵이나 박, 내가 좀 그냥 재밌게, 그냥 좀 거꾸로 말했을 뿐인데, 그거를 그냥.
대충 자연스럽게 왔네요.
아니, 그건 다르지.
A에 그 하나 있거든?
야, 쟤 좀 이상해. 쟤 점 트레이닝. Kick please. 누구요?
<laughs>
Kick me please.
어, 나갔다.
망했다.
나갔다고?
퇴장, 퇴장.
아, 이제 3명이네, 이제? 쟤네들 또 줄어드는 거 아니야? 또 나갔어?
1대1
믿음갑네.
아니, 너무 너무 진심으로 쐈네.
카네키.
4대1인데.
너무 <laughs> 진심으로 쐈어?
아, 좀만 죽어주지.
<laughs>
내가 제우스 속에.
이번에 안 써본 총기를 좀 많이 써봐야겠다. 노바. 온다. 아, 와, 이게? 얘들 한무 그거 할 것 같은데. A 할 것 같은데.
미드 둘. 둘 다 그 스나 아니야.
둘 다 스나 아니야?
어, 아니네. 하나 스나네.
하나 잡이었는데.
이거 막판이야?
어, 이거 탈락 끝.
아, 그래? 그렇다면 스카 사야지. 비네? 내가 할게.
아니,
Defusing 있는데나?
아니, 그래서 내가 하는 거야.
이 새끼.
이게 4대2를 해야 되는 저 친구들에 대한 배려야. 거기서 디퓨저로 했으면 바로 오토코노코노 세카이. 너무 실망스럽거든. 아! 아!
제우스야?
칼질 실패. 아니, 그냥 칼만 들고 왔었어.
아,
내가 이미 하나 맞춰놨었어가지고.
그래? 나도 칼질. 아!
제우스! 영준 제우스! 아!
나 죽을 수 있어?
몰라, 내가 죽은 자리에서 아마 먹어줬을걸?
Sawed-off 써봐야지.
오모시로이 가오 다.
와, 탄퍼짐 진짜 미쳤네. 아니, 진짜 심지어 탄퍼짐조차도 스프레이가 같네?
못 맞췄지, 못 맞췄지로.
와, 데미지 못 줬어, 심지어. 술탄!
원의 뚜단. 와, 날 안 지키고 뭐 한 거야? 날 안 지키고 뭐 한 거야? 제세동기 아니라고.
<laughs> 쟤야, 뭐야. <laughs> 제우스 쐈어?
어,
<laughs> 개웃기네.
<laughs>
제세동기 아니야. <laughs> 아, 미쳤다.
그건 제세동.
<gasps> 자비란 없다. 희망도 없지.
이번 판 모두 제우스로 한번 붙어볼래?
이번 판 모두 제우스로?
죽지 않을까?
무조건 그거는 죽어.
일단 한번, 일단 한 명, 일단 한 명.
근데 해보자.
내가
쇼스로 한 번에 들어가자, 쇼스로. 우르르 떨어져가지고.
칼라스 쪽으로? 오케이.
아!
씨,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laughs> 네개부씨. 이제 빨리 끝내주자. 쟤네들도 힘들 텐데.
많이 놀았다.
아,
아이, 재밌게 놀았다.
빨리 끝내주자. 또 네개부, 또 네개부.
아, 에임이 안 돼.
나이스. <laughs> 마지막으로 제우스 한 번만 더 들어야지. <laughs> 쓸 수 있으면 써야겠다.
쇼스는 항상 들고 있어.
아, 돈 아까워.
필요한 때가 온다니까?
돈이 아까워.
아니 뭐 죽지 않으면 남아있는데 뭐.
그거는 맞아. 근데 내가 많이 죽으니까 그렇지.
그건 제우스를 안 써서 그래.
자,
아, 부적을 안 샀기 때문인가?
그럼
오마모리 안 사는데 어떻게 살아?
오, 그 다리 앞쪽에 있다, 한 명. 거기 정글 쪽에.
이번에야말로 신이 내린 기회에 너희 둘 다 죽어라. 난 여기 설치하고 제우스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아 나이스.
아니, 난 죽을 수 없다. 아! 우와! 개 잘해! <laughs> 나! <laughs> 이걸 수치풀 당하네.
너무 알아.
아, 지지.